티벳 사자의 여행 안내서 제11편. 꿈꾸는 자 깨우기. 꿈의 바르도. 타고난 현생의 바르도에서 우리는 깨어있기와 잠들어있기의 교차를 경험한다. 날마다 마음은 깨어있는 상태로부터 잠의 상태로, 잠으로부터 꿈의 상태로 살며시 미끄러져 들어간다. 꿈이라는 중간 상태에서 우리는 전혀 통제할 수 없거나 거의 통제하지 못하는 이 심상의 세계를 의식이 전혀 없거나 흐릿한 의식 상태로 떠다닌다. 그러다가는 과정이 역전되어 다시 깨어있는 의식 상태로 돌아오고 현실 세계와 다시 연결된다. 이런 경험을 겪는 동안 우리는 기뻐하기도 하고 어리둥절해하기도 하고 끔찍해하기도 하며 안심하기도 한다. 깨어있는 상태에서 꿈으로 옮아가고 다시 돌아오는 이 과정이 항상 선을 그은 듯 분명하지는 않다. 꿈을 깨는 꿈을 꾸어본 적이 있을 것이다. 꿈을 깨는 것조차 꿈이었음을 깨닫는 것이다. 실제로 깬 것이 아니라 단지 꿈을 깨는 꿈을 꾸고 있었던 것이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깨어있다고 믿는다. 하지만 그래, 나는 깨어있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그것을 의식하고 있는 일은 거의 없다. 자신의 경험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우리는 자주 반쯤 잠든 듯이 움직이고 있음을 알 수 있다. 꿈에서 그러하듯이 우리는 눈앞의 현상에 그저 자동 반응할 뿐이다. 절대적인 관점, 깨달음의 관점에서 보면 현생의 경험은 결코 깨어있는 상태가 아니다. 이것은 윤회전생이라 불리는 좀 더 긴 꿈일 뿐이다. 평소에 우리가 꿈이라 부르는 것은 실제로는 이중의 환영, 곧 꿈속의 꿈이고 나날이 깨어있는 삶은 타고난 본래의 환영이다. 파드마 삼바바의 가르침은 두 번째 바르도인 꿈이라는 중간 상태를 다루는 방법을 제시한다. 이 수행법은 꿈의 상태를 알아차리고 그것을 진정으로 깨어있는 경험으로 바꿔놓는 방법이다. 두 번째 바탕시는 이렇게 말한다. 에마, 꿈의 바르도가 내 앞에 나타나는 이때 미망의 꿈에 빠진 시체와 같은 부주의를 버리고 방황함 없이 깨어서 알아차리는 본성 속으로 들어가라. 꿈을 알아차림으로써 변화와 광명을 수행하라. 꿈의 바르도는 현재에 깨어있는 상태의 현상들이 사라졌다가 다음 깨어있는 상태의 현상들이 일어나기 전까지 그 사이의 시간이다. 다른 말로 오늘 밤에 잠이 들면 우리는 이 세계를 떠나서 꿈의 바르도에 들어선다. 내일 아침 깨어나면 다시 세상이라는 현상이 우리에게 펼쳐진다. 잠들었다가 다시 깨어나는 사이의 시간에 우리는 꿈이 일어나는 상태를 경험한다. 때로는 낮에도 백일몽 속에서 이런 상태를 경험할 수 있다. 현상공.
파드마 삼바바는 꿈의 바르도의 미혹을 다루고 그 경험을 깨달음의 길로 이끌기 위한 세 가지의 중요한 방법을 가르친다. 그것은 환영의 몸, 꿈의 요가, 광명의 요가 수행이다. 이 수행은 낮 시간과 밤 시간의 현상들은 곧 불가분한 현상 공임을 알아차리고 깊은 잠의 상태는 곧 깨어있는 광명한 의식임을 알아차림으로써 마음의 진정한 본성을 깨닫게 한다. 이 수행법을 효과적으로 해나가기 위해서는 현상과 공성이라는 개념을 이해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현상과 공성은 둘 중 하나를 알지 못하면 나머지도 온전히 알 수가 없다. 통념적으로 우리는 어떤 것이 존재하든가 아니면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생각한다. 존재하는 것이라면 그것을 보거나 듣거나 만지거나 하는 등으로 느낄 수 있다. 하나의 현상으로서 지각되고 관념적으로 인식되는 것이다. 존재하지 않는 것이라면 지각하고 알고 관념화할 만한 것이 없다. 마치 진공과 같은 공성, 곧 존재의 부재만이 있을 뿐이다. 그러므로 이런 관점에서 보자면 존재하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것의 반대이다. 따라서 우리의 일상적 경험에 비추어 보자면 현상과 공성은 상호배타적이다. 그러나 불교의 관점에서 보면 현상과 공성은 실제로 서로 떼놓을 수가 없다. 그리고 바로 이 불가분한 성질이 꿈의 요가 수행법의 기반을 이룬다. 마음과 현상의 실상이 이와 다르다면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현상과 공성에 대한 불교적 관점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상대적 진실과 절대적 진실이라는 양쪽의 시각에서 현상을 바라봐야만 한다. 상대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세상의 모든 사물과 경험은 드러나고 존재한다. 반면에 절대적인 관점에서 보면 동일한 그것은 우리의 눈에 보이고 마음에 여겨지는 그것이 아니다. 분석적 명상이라는 논리적 사유법을 사용하든 과학의 실증적 방법을 사용하든 간에 사물에 더 가까이 다가가 면밀히 들여다보면 그것의 견고성은 허물어지고 만다. 사물을 상이한 부분들로 점점 더 작게 분해하여 아무것도 남지 않을 때까지 쪼개는 단계적인 과정을 거쳐가다 보면 현상에 대한 우리의 인식은 변한다. 통념적으로 우리는 물질이 미세한 차원에서는 무수한 소립자와 원자로서 존재하고 그것이 좀 더 거친 차원에서 더 큰 형체의 단위가 되는 벽돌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으로 받아들인다. 그렇지만 다양한 분석적 방법을 통해서 이 미립자를 들여다보면 실제로 존재하는 견고한 물리적 실체는 발견되지 않는다. 대신 우리는 이 미립자들이 더 작게 쪼개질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최종의 물체가 아님을 알게 된다.
아무리 정밀하고 심도 깊게 분석해 들어가더라도 우리는 거친 물질을 구성하는 어떤 종류의 기초 벽돌도 발견할 수가 없을 것이다. 아무리 철저히 분석해도 미세한 차원에서 실제로 존재하는 물질을 발견할 수가 없다면 우리가 날마다 접하고 사용하는 사물의 기반은 도대체 무엇인지를 의문시하지 않을 수가 없다. 대양이나 산맥과 같은 거대한 자연물로부터 일상 속의 작은 사물에 이르기까지 모든 형체들은 미립자의 차원까지 쪼개질 수 있다. 예를 들어 핸드폰의 진정한 실체를 살펴보고자 한다면 동일한 분석 방법을 적용할 수 있다. 먼저 대상을 핸드폰이라고 인식하고 나서 그것을 케이스와 키패드 등의 더 작은 구성물로 해체할 수 있다. 그런 다음 그것들은 점차 본래의 정체성을 잃은 구성요소들로 줄어들 것이다. 그것은 다시 분석적 과정을 통해서 더 이상 핸드폰이라 부를 수 없는 단순한 플라스틱 파편들로 전락할 것이다. 그 파편들을 원자 차원까지 분해해 들어가면 우리는 그 원자들을 플라스틱 파편이라 부를 수도 없게 될 것이다. 심지어 원자들을 그보다 더 미세하게 분해하기로 마음먹는다면 우리는 아주 미세하고 미묘한 물질과 마음의 차원에 가닿는다. 이와 같이 물질의 미세한 흔적들을 분석해보면 견고하게 실제로 존재하는 물질 자체로 남는 것은 없다는 것을 발견할 것이다. 거기에는 그저 분석하는 마음과 동일한 상태인 허공과 에너지가 있을 뿐이다. 그러면 이러한 의문이 일어난다. 그럼 핸드폰은 어떻게 존재하지? 한술 더 떠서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다. 지금 핸드폰과 내 마음 사이의 경계는 어디에 있는 거지? 핸드폰은 여전히 거기에 있지만 그것은 형상을 지닌 공이 된다. 벨이 울리거나 통화하거나 요금을 지불할 때 그것은 거기에 엄연히 존재하여 우리가 보고 듣고 느낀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말하자면 핸드폰은 거기에 존재하지 않는다. 그것은 진정으로 존재하지 않으면서도 인습적인 현실의 차원에서 완벽하게 제 기능을 하고 있다. 나아가서 이 같은 방식으로 분석해보면 일체의 현상이 다 동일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현상이라 일컫는다. 우리가 경험하는 이 모든 형체들은 투명하고 실체가 없으면서도 눈에 선명하게 보이는 무게와도 같다. 또 그것은 수영장의 고요한 수면에 비친 달과도 같다. 이런 그림자를 볼 때 우리는 물 위에 비친 그 모습이 너무나 또렷해서 가끔은 혼동하기도 한다. 저게 뭐지? 진짜 달 아닌가? 달의 그림자는 그토록 또렷하고 생생하여 진짜 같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물 위에 실제로 달이 있는 것은 아니다. 이러한 견고한 사물의 부재성은 우리로 하여금 그 그림자를 지각하는 의식 곧 자아 역시 신기루와 같다는 점을 이해하게 한다. 어떤 사물이 절대적 차원에서 실제로 존재하는지를 판단하는 것이 이 분석의 목적임을 상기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과정에서 우리가 찾고 있는 것은 그것이다.
상대적인 차원에서는 그것이 눈앞에 실제로 존재하는지를 우리도 의심하지 않는다. 분석에 들어가기 전인 처음에는 지각의 대상과 지각하는 의식인 주체 양쪽이 다 존재한다. 분석해가는 과정에서 대상의 물질적 존재에 더 미세한 차원에 가닿으면 지각하는 의식인 주체 쪽이 그것을 감지한다. 그러다가 아무것도 없음을 발견하는 마지막 단계에 이르면 지각하는 의식이 바뀐다. 지각의 대상과 지각하는 행위가 끊겼기 때문에 그것은 더 이상 지각하는 의식이 아니다. 대상의 실체성은 더 이상 남아있지 않고 거기에는 투명한 현상과 동시에 투명한 의식만이 있다. 견고한 실체성이 없이는 무엇을 묘사하거나 규정할 방법이 더 이상 없다. 그러므로 자아와 타자, 주체와 대상의 분별은 환영이 되어버린다. 그 순간에 일어나는 것이 주체와 대상의 분별을 벗어난 마음의 궁극적 본성에 대한 직접적인 감지다. 본질적으로 거기에는 허공과 자각의식만이 있다. 물론 상대적인 차원에서는 여전히 주체와 대상이 존재한다. 분석은 상대적인 현상세계를 파괴하지도 않고 공성을 파괴하지도 않는다. 이와 같은 관점과 이해를 지니고 명상을 하면 우리는 우리의 비관념적 경험 속에 본연의 명료한 상태가 존재함을 깨닫게 된다. 우리가 공성을 논할 때 그것은 존재와 비존재, 탄생과 죽음이라는 이원성을 넘어선 자각의식 상태를 말하는 것이다. 공성은 모든 종류의 관념 너머에 있다. 단순한 존재의 부재가 아닌 이 명료한 상태가 바로 우리 마음의 본성, 곧 붓다의 지혜 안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공성인 것이다. 공성은 열반과 윤회계의 모든 현상의 근원인 허공과 자각의식의 합일이다. 그것은 외부 세계와 내면 세계의 모든 양극을 통합하는 깨달음의 상태다. 마음의 참된 본성과 상대적인 모든 현상을 현상공으로 알아차리면 마음을 통달한 깨달은 존재의 지각인 청정한 현상을 직접 경험하게 된다. 이와 반대로 현상공을 알아차리지 못하면 부정한 현상을 직접 경험하게 된다. 그것은 현상을 마음과 완전히 분리된 항상한 것으로 보고 집착의 근거로 삼는 미혹된 존재의 지각이다. 현상의 본성에 대한 이 같은 그릇된 관념은 우리로 하여금 여섯 바르도에 어디서든 일어날 수 있는 강한 두려움과 분노와 혼란과 같은 부정적인 상태를 선하고 환희로운 상태로 바꿔놓을 수 있는 방법을 보지 못하도록 훼방한다. 그러므로 환영의 몸과 꿈의 효과를 수행할 때에는 특히 이 상대적 현상을 마음의 초월적 본성을 알아차리기 위한 수단으로 삼고 공부해야 한다. 오늘은 여기서 이만 줄일까 합니다. 평온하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